안녕하세요. 이슈모아입니다. 오늘은 스윙스, 임보라 결별설에 대해 말해볼게요. 스윙스는 저스트뮤직, 인디고뮤직의 수장이자 힙합계를 대표하는 래퍼로 쇼미더머니 등에 출연 확실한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래퍼죠. 임보라는 인플루언서로 뷰티 브랜드 및 유명 쇼핑몰 모델로 활약 중이라고 해요. 스윙스와 임보라는 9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2017년 4월 공개 연애를 발표며 방송에도 함께 출연할 정도로 끈끈한 애정을 보여준 연예계 대표 커플이에요. 하지만 최근 스윙스는 본인의 SNS 계정 인스타그램에서 여자친구인 임보라의 사진을 모두 삭제한 것이 확인되었는데요. 이후 임보라 인스타그램에서도 스윙스의 사진은 모두 삭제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둘이 같이 출연했던 쿠킹 클래스 유튜브 영상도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에서 럽스타그램 게시글이 모두 삭제된 것을 보고 결별을 의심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에 결별설에 대해 스윙스의 저스트뮤직 측은 개인의 사생활이라 확인하기 어렵다고 하여서 네티즌들의 의심과 여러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가지 추측이 난무하면서 과거 예능에서 둘이 한 말도 덩달아 화제가 되고 있어요. 지난 2018년 MBC 에브리 원 비디오스타에 동반 출연한 스윙스 임보라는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한 적이 있어요. 여기서 스윙스는 결혼을 별로 하고 싶지 않다. 나가서 뭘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인데 만약 아이를 낳으면 돌보지 못할 것 같다고 언급하자 여자친구인 임보라도 나도 결혼에 대해 생각이 없다. 그래서 최근에 한 얘기가 평생 연애만 하자고 말했다. 며 둘 사이에 결혼이 없을 것임을 간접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어요. 여기서 일부 네티즌들은 이의 언급에 이유가 있는 거 아니냐며 들썩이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확실한 것이 없으니 기다려봐야겠죠. 이상 이모아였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